Milky.
Way.
꽉 먹고 경제 공부하고.
알 먹고 영어 공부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밀키웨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또 재밌는 주제로 다가와 봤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은 또 무슨 주제일지 한번 보시죠.
보시죠.
자, 요거 보면 바로 떠오르는 게 요즘 있죠.
라부부.
라부부, 아, 라부부, 팝마트.
<laughs> 그니까요.
그리고 요즘 요 가방 보시면 가꾸가 유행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사십 대가 이제 가꾸를 알면 유행이 약간 끝난 것 같기도 하고 걱정되는데.
네. 저도 가방에 뭐 꾸미는 거 진짜 좋아해요.
아, 그니까요. 가방이, <laughs> 가방이 너무 정신없어요. 근데 저도 최근에 라부부를 한 마리 달았거든요.
네.
그래서 유행이 약간 끝날 것 같기도 한데.
아유, 그럴까나?
음, 네.
근데 저는 라부부가 너무 귀엽고, 저도 라부부, 또 팝마트에 나오는 그 다른 캐릭터들도 지금 집에 갖고 있거든요.
맞아요.
이 열풍이 어떻게 될지 함께 알아보시죠.
그러시죠.
일단 헤드라인부터 함께 공략을 해봐야 되겠죠. 미국 외신에선 헤드라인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먼저 함께 듣고 오실게요.
The rise of Labubunomics. How merchants and marketplaces are cashing in on the viral Pop Mart toy.
좋습니다. 그러면 헤드라인 한 번 더 눈으로 봐볼게요. The Rise of Labubunomics. How merchants and marketplaces are cashing in on the viral Pop Mart toy. 그러면 눈으로 한번 봤고 귀로 한번 들었으니까요. 바로 퀴즈로 함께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헤드라인에서요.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viral Pop Mart toy라는 이 말이 있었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함께 맞춰볼게요. 일 번 바이러스에 감염된 장난감.
<laughs> 네.
이 번 에스엔에스에서 인기를 얻은 팝마트 인형. 삼 번 실험을 망친 과학 장난감. 사 번 의료용 해골 인형. 정답은요?
<laughs> 아니, 아, 이건 뭐 너무 쉽긴 한데, 아, 바이럴 하면 그냥 입으로 전해지는 마케팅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뭐 에스엔에스밖에 없을 것 같긴 한데, 이 번.
정답입니다.
네.
사실 어, 이거는 제가 바이럴을 좀 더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서 한번 가지고 온 건데요. 누구나 바이럴 마케팅이라는 단어를 알 수도 있겠지만 이 바이럴의 좀 어원을 제가 찾다 찾다 보니까 바이러스에 얼이 붙은 단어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아, 진짜로?
네, 바이러스가 마치 퍼져 나가듯이 그 브이아이알이란 어원 자체가 뭔가 퍼지다, 확산되다의 뜻을 갖고 있더라고요.
어. 오.
그래서 한번 이런 거 기억하고 있으면 이 비슷한 뜻, 비슷한 단어가 나올 때 절대 안 까먹을 것 같아서, 안 까먹을 것 같아서 오늘 이 퀴즈를 <laughs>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면 문장 함께 이렇게 헤집어 볼게요. 일단 The Rise of Labubunomics.
음.
이거는 라부부노믹스의 상승이라는 그 소제목인데 이 소제목까지 제가 지우지 않고 갖고 온 이유가 미국이 땡땡땡 nomics 해가지고 땡땡땡 경제 합성어 만드는 걸 진짜 좋아해요. 뭐 당장 아베노믹스, 그쵸?
음. 그렇죠.
라부부노믹스.
네.
그래서 어떤 경제 현상을 만들어내는 게 있을 때 거기다가 꼭 nomics를 붙인다라는 점은 많은 분들 좀 기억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그리고 문장으로 가보면 how merchants and marketplaces, 얼마나 이 판매자들, 상인들과 시장과 거래 플랫폼들이 cashing in on, 이건 숙어거든요.
음.
Cashing in on, 비동사 플러스 cashing in on 하면 무엇 무엇으로 돈을 벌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cashing in on the viral Pop Mart toy, 입소문 난 팝마트의 장난감으로 얼마나 판매자들과 시장 거래 플랫폼들이 돈을 벌고 있을까요? 라는 내용인데요.
음.
이 cashing, 우리가 cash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현금, 현금을 벌어들이다.
네, 돈 땡기다 이렇게.
근데 in on, 맞아요. in on이라는 동사, 단어와 함께 쓰이면 이 cash를 in on, 어디에서 어떻게 벌어들인다 라는 뜻이 만들어진다라는 점은 기억해 놓으면 또 외국에 가서 영어하고 말하고 할 때 시청자분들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쳐놨으니까요.
음. 음.
꼭 기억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으면 되게 헷갈려요, 항상.
아, 그쵸.
네. in이면 in이고 on이면 on이지 in on은 뭐야?
음. 그래서 cashing in인데 그래서 어디에서 어, 어떤 어떤 걸로 해서 on the viral Pop Mart toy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cash in인데 on the viral Pop Mart toy.
맞습니다. cash in, 돈을 벌다.
아, 네.
on, 어디 어디에서 그래서 무엇 무엇으로 돈을 벌다가 되는 거예요.
음.
계속해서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오늘은 이런 질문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켓 아는데, 뭐 마켓, 시장 이런 거 아는데 왜 marketplace라고 굳이 시, 지- 어, 시장은 표현하고 있을까?
네.
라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Marketplace는 그냥 장소 아니에요? 장소?
진짜 똑똑하신 것 같아요.
음.
뭐가 다르냐면요. 마켓은 시장이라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조금 머릿속에 떠올리는 시장의 개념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주식시장, 뭐, 무, 뭐 현물시장, 금시장. 그래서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장도 되겠지만 산업시장, 뭐 수요와 관련된 것, 경쟁, 경제 구조를 전체적으로 말하는 좀 큰 개념. 어떻게 보면 머릿속에 좀 이렇게 떠오르는 그런 개념을 아우른다고 한다면 marketplace는 현실적인 그 장소 그 자체예요. 실제 거래가 일어나는 곳인데 이게 어, 만약에 marketplace를 우리가 막 십육 세기, 십사 세기 사람들이었다면 그 당시에는 정말 갑판 깔아놓고 열어놓는 시장만 marketplace였겠죠. 하지만 시대가 진화하면서 이 시장의 장소의 성격이 좀 바뀌잖아요. 그래서 marketplace의 의미가 좀 확대가 됐어요. 그래서 정말 거래가 일어나는 장소부터 이제는 온라인 플랫폼도 marketplace라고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베이, 옥션, 다양한 플랫폼이 많잖아요.
음. 네. 쿠팡. 네.
그쵸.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몸으로 가서 구매를 하는 시장 장소만이 아니라 온라인 공간도 이제는 영어로 marketplace로 표현한다는 점 기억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이제 배경 지식 한번 쌓아볼 텐데 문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아.
자, 요거 이제 많이 하죠. 그 최근 이제 팝마트 제품을 보면 secret 제품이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최근에 보면 유정 아나운서가 조카한테 라부부 제품을 사줬는데 secret이 아니라고 <laughs> 의미 없다고.
네. <laughs> 그니까요.
네.
유치원생인데.
그니까요. 그러니까 secret 제품이 뭐냐면 여러 가지 이제 그 제품을 뽑아서 살 때 확률이 낮은 제품이 한 가지가 있어요.
네. 음.
그걸 이제 secret이라고 하는데 이 secret 제품을 노리고 반복적으로 구매하는 패턴과 관계없는 행동 경제학의 모습은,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우리가 행동 경제학을 파악해 보자는 거죠.
맞아요. 오. 네.
첫 번째, 희소성 효과.
오, 맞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수집 욕구.
오, 맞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손실 회피적 행동.
음.
네 번째, 복권 효과.
오. 손실 회피적 행동이 있다면 저처럼 이 full package로 안 사는 사람이 손실 회피적 행동이 나타날 것 같아서 삼 번일 것 같아요.
음. 삼 번이다.
네. 일, 이, 삼 번은 자꾸 뭔가 갖고 싶고 하는 욕구와 관련된 거잖아요.
음.
삼 번 아닐까요?
음. 맞아요. 근데 나 이거 진짜 잘, 문제 잘못 냈는데 답이 없어.
<gasps> 네. 왜요, 왜요, 왜요?
나, 나 이거 보기를 잘못 냈어. 답이 없어.
아, 삼 번도 따지고 보면 관계는 있으니까.
아, 다, 다 답이에요.
네.
다, 다 행동경제에서 낸 거예요. 사 번 원래 바꾸려고 했는데 내가 왜 복권 효과를 적었지?
<laughs> 알겠습니다.
네.
한번 봐보시죠.
아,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다 맞아요.
네.
다 맞아요.
네.
일단 보면 팝마트의 전략을 봤을 때 확률적 소비와 복권 효과가 들어있어요. 뭐가 나올지 알 수 없어요.
음.
예를 들면은 제품을 기본적으로 이제 뭐 여섯 개면 여섯 개 다 나오게끔 만들어 놓고 뭐 제품을 이제 여섯 개를 만약에 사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럼 여섯 개가 따로따로 들어있긴 해요.
네.
근데 거기에 플러스 secret이 들어, 들어올 확률이 있게 만들거든요.
그쵸.
근데 secret 들어올 확률이 뭐 칠십이분의 일, 뭐 백사십사분의 일 뭐 이런 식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요거를 얻어야 된다라는 거고, 불확실성 프리미엄, 이게 더 좋은 게 나올 수 있잖아 라고 하는 그 secret에 대한 확률 때문에 계속해서 더 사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희소성 효과라고 하는 건 secret은 흔하지 않잖아요.
음.
여기 조카처럼 네, secret이 남들이 없는 걸 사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자극하는 거죠.
네. 그쵸. 그니까 검정색을 갖고 싶다고. 네.
그리고 수집 욕구가를 자극하는 건 뭐냐면 이 secret이 있으면 다 사고 싶은 거예요.
음. 그니까요.
근데 시리즈가 엄청 많아요.
음.
뭐 라부부만 하더라도 시리즈가 뭐 다섯 가지인가?
라부부, 라푸푸 뭐 맞아요.
뭐
라부부 안에서도 무슨 뭐 캔디, 소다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시리즈 많아요. 뭐 비밀번호도 있고 뭐 해피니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음.
그리고 최근에 보면 크라이 어게인, 크라이베이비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요 굉장히 많은 캐릭터가 있었는데 디무도 있었고, 네,
아, 맞아요. 어어 네. 요즘도 콜라보도 해 가지고 뭐 십구 금 테드, 텔레토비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음.
원피스도 있어요.
맞아요.
네, 그, 그런 수집 욕구를 계속 자극하니까 사람들이 사게끔 돈을 쓰게끔 만든다는 건데, 이 손실 회피가 왜 들어가냐면요, 여러 개를 샀어요.
음. 오. 네.
여러 개를 사서 나는 수집 욕구에서 여러 개를 샀는데 여기서 아직 secret을 못 얻었어.
<gasps>
그러면 이거는 나의 매몰 비용인 건데 이걸 그냥 비용 없다고 쳐야 되는 건데 이게 아까운 거지.
네. 아, 그럴 때 아깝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있죠. 네.
오.
그러니까 아, 이건 내가 이렇게 손실을 회피하려면 더 사야 돼. 더 써야 돼.
<gasps> 약간 주식할 때 물 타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거 언제 많이 발, 발휘되냐면 실제로 요거 인형 뽑기 할 때 많이 나와요.
아. 네. <gasps> 저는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그 친구들이랑 인형 뽑기를 하고서 그 나이 때 오천 원을 썼어요.
음. <laughs>
아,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오천 원 썼는데 인형 못 뽑은 거예요.
그때 오천 원이면 큰데.
그날의 쓰디쓴 아픔 이후로 제 인생에서 여러분 인형 뽑기, 뭐 즉석 복권, 도박 없습니다.
아.
사행성 없어요. 전 그 당시 그 어린 나이에 길가에서 너무 큰 충격을 받았어요.
어, 근데 이건 진짜 좋은 경험을 했네요.
<laughs>
어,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팝마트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텐데, 팝마트는 홍콩 출신 아티스트 카싱 룽이 이제 만들었어요.
오.
근데 이 회사 갑자기 왜 떴냐면 리사 때문에 떴어요.
네.
블랙핑크 리사.
리사 핫하잖아요.
진짜 블랙핑크 리사가 이천이십삼 년에 인스타그램에 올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뽑기를 한 거죠. 뽑기 계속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광고 포스팅도 사실 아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팝마트의 담당자 케빈 장도 야, 예상하지 못했던 시작이었어 라고 할 정도였어요.
오.
그리고 나서 태국 왕실, 유럽, 미국으로 확산됐고 저한테까지 온 거죠.
오. <laughs> 저희한테까지.
<laughs> 네.
근데 뭐 킴 카다시안, 두아리파, 리조까지 람보를 달았어요?
네. 그래서 이 지금 라부부 열풍이 굉장한데 이게 요즘 좀 지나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gasps> 네. 오.
왠지 좀 살펴보시죠.
네.
또 팝마트의 실적을 한번 보자는 거죠. 팝마트의 실적이 지금 보면 이십일 년 기준으로 해서 매출액이 사십오억 위안, 영업이익은 십일억 오천만 위안인데 여기 원화로 계산하고 싶으면 이백억을 곱하시면 돼요.
오. 음, 음.
지금 정확하게 한 이백 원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십일 년 매출이 얼마죠? 구천억.
네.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천이백억 정도. 근데 이십사 년 매출액이 이조 육천억.
오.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팔천억.
우와. <gasps> 네.
엄청나게 증가했죠. 네. 그만큼 이제 리사의 효과가 빠르게 영향을 줬다라는 거죠.
음.
근데 이거 인형 팔아가지고 지금 이조 육천억 나는 거예요.
네.
매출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
<gasps>
티티엠이 의미하는 것은?
티티엠?
티티엠 뭐였냐? 자, 봐요. 자, 이십사 년 매출 얘기했죠.
네. 네.
여기 이십일 년 예-, 매출 얘기했죠.
네.
증가했죠. 여기 티티엠 있네.
어. 네.
티티엠 보니까 매출액이 여긴 지금 백삼십억 위안인데 티티엠은 이백이십삼억 위안이네.
네.
이거 뭘까?
어, 더 많네.
야, 티티엠이 뭐지? 자, 티티엠은 자, 일 번 미래 십이 개월 동안 예상되는 실적 추정치죠.
네. 오.
이 번 직전 사 분기 동안의 실적 합계. 삼 번 회계연도 기준 정확히 일 년치 실적 반영한 수치.
오. 어허.
다음 특정 분기 실적을 네 배로 환산한 연간 추정치. 자, 네 개 중에 뭘까요?
음, 티티엠.
음.
음, 뭔가 티티엠도 영어의 약자일 거 아니에요.
어, 약자죠.
그쵸?
네.
그러면 특정이라던가 일 년, 회계연도, 뭐 직전 사 분기, 실적 합계 이런 뭔가 키워드의 약자가 돼야 되는데 굳이 따지면 제가 티티엠 모르지만 일 번이 가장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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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이 가장 가능성이 있다.
네.
아, 진짜로?
그냥 네, 잘 모르겠어요. 일 번?
일 번 확실합니까?
네. 예!
두구두구두구 땡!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아! 뭐예요, 티티엠은?
티티엠은 Trailing twelve month 약자예요.
네.
네, 그러니까 원래라면 직전 십이 개월이 약자인데 직전 십이 개월 실적을 추정할 수 있는 데가 어디 있어요?
오. 네. <laughs> 네.
없죠. 어, 회계적으로 추정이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쵸.
직전 사 분기. 음, 직전 사 분기 실적을 합한 거예요.
아.
그럼 봐봐요. 다시.
네.
봐봐. 이거. 보면 매출액이 이십사 년에 요만큼 나왔는데 티티엠이면 삼 분기까지 실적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삼 분기, 이 분기, 일 분기, 작년 사 분기까지 했을 때 지금 매출액이 이만큼 증가했다는 거죠.
네. 오.
영업이익은 두 배가 증가해요.
네.
그러니까 팝마트의 실적이 팝 하게 뛰었다는 거죠. <laughs> 네, 팝 뛰었다는 거죠.
팝. 네. 그러면
그래서 이십오 년 삼 분기만 보면 실적이 어땠냐냐?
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 퍼센트 매출이 성장했더라.
음. 네.
그래서 정-, 중국 본토 매출은 한 두 배 정도 좀 안 되게 성장했는데 해외 시장 매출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이.
음.
그러니까 세 배, 네 배가 된 거죠. 네 배.
제가 딱 이 라부부의 인기가 있고 나서 정말 일본, 홍콩, 중국 다 가봤어요.
네.
그러니까 라부부를 사러 간 건 아니고요.
음.
그 어디서도 라부부를 쉽게 구할 수 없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충격인데 저도 미국 갔을 때 라부부가 미국, 그때 국내에서 팔 때 한 삼만 원 인형이 미국에서 한 칠만 원에 팔리더라고요. 정품이라고 하면서.
와, 네.
근데 지금 풀리고 있어요. 어.
어.
보면 보세요.
네.
지금 보면 resell 가격이라고 해서 라부부가 이제 resell 가격이, 어, 샀는데 더 비싸게 팔고 싶어 할 거잖아요.
네.
흔하지 않으니까. 근데 resell 가격이 하락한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최근에 급락했습니다. 이 차트 보시면 차가 급락한 게 보이죠.
음. 네.
근데 그래도 바닥에서 보면 이십사 년 초에 얼마였죠? 십사. 어, 십사 홍콩 달러.
오. 네.
근데 이게 삼백사십 홍콩 달러까지 갔죠.
음.
삼십 배.
어쨌든 많이 오른 건 사실이네요.
그렇죠. 많이 올랐죠.
네.
삼십 배 넘게 올랐어요. 이런 걸 라부부 사지 말고 라부부 주식 살 걸. <laughs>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어, 그냥 뭐 조카나 자식들이 뭔가 관심이 있을 때 그냥 그 넘기지 말고, 아, 이게 진짜로 기업과 연관되는 건가?
음.
아니, 기업과 연계되는 건 아닌가? 이거를 한 번 더 고민해 보면 투자 기회가 있잖아요.
그래야겠네.
저 예전에 진짜 억울했던 게 뭐냐면 딸이 산리오에 그렇게 많이 빠진 거예요.
뭐예요? 산리오가 하도 좋아요.
그니까요.
네.
근데 일본 산리오도 주가가 엄청 올랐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투자는 항상 가까이 있다는 걸 알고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산리오의 한교동 씨를 좋아합니다.
음.
그러면
자, 그럼 주요 표현 이렇게 더 가보시죠.
네, 주요 표현 하나씩 보시죠. 일단 어, 본문 내용 함께 음성으로 듣고 오실게요.
While some Labubu figures retail for twenty dollars to thirty dollars, limited editions can fetch hundreds or even thousands of dollars on resale platforms like StockX and eBay.
좋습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기에 앞서서 여기에 나왔던 중요한 단어부터 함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fetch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Fetch.
여기에 대해 좀 익숙하게 느끼는 분들도 있을 거고 처음 들어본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단어의 뜻이 아닌 걸 골라볼게요. 이 단어가 뜻이 많아요.
아닌 것.
일 번 물건이 일정 가격에 팔리다.
음.
이 번 컴퓨터에서 정보나 데이터를 가져오다.
음.
그리고 가서 가져오다, 데려오다.
음.
사 번 물건을 숨기다.
음. 이 번 보니까 이게 사실 이게 철자는 처음 봤는데, 어, fetch하다라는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면 이 번, 삼 번은 확실하게 답이 맞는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일 번과 사 번 중에 답이 되겠죠?
네.
어, 일정 가격에 팔리다. 가져오는 건데 팔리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아, 보기 하나를 쉽게 바꿨더니 빠르게 제끼시네요. 아, 조금 더 어려운 거 하나 넣어놓을걸.
어. 답은 일 번. 팔리다.
땡!
땡! 아, 진짜?
물, 다, 정답은 사 번이에요.
아, 진짜?
그러니까 fetch가요, 뭔가 어디서 가져오고 옮기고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어.
그래서 하다못해 어떤 뜻도 갖고 있냐면 강아지랑 놀잖아요.
음.
공을 던졌는데 강아지가 갖고 와요.
음.
그것도 fetch예요.
음.
그래서 뭔가 여기서 여기로 가져오는 그 행위와 움직임을 fetch라고 하거든요. 물건 역시 이 가격으로 팔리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한 이동의 움직임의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fetch가 물건이 일정한 가격에 팔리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laughs> 아, 숨기는 거는 숨기는 거는 탁 전쪽이잖아요.
아, 숨기는 것도 이렇게 일정 옮기는 거 아니지? <laughs> 숨기는 것도 옮기는 거잖아, 숨기는 것도. <laughs>
이게 그래서 어떻게 문장에 응용이 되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fetch가 이렇게 다양한 뜻을 갖고 있다는 점을 좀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컴퓨터 패치까지 좀 생각해 보시면 머릿속에 쉽게 기억이 남으실 것 같아요.
음.
한번 보시죠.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some Labubu figures, 몇몇 개 라부부 피규어들이 retail for, 우리가 retail가 뭐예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단어는 일상에 굉장히 익숙해진 것 같아요. retail에 retail for 하면요. retail이 어, retail가라는 그런 명사도 있지만 팔리다라는 동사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어떤 가격으로 판매되는 건데 그 말 자체로 그냥 sell의 의미만이 아니라 정가에 판매된다는 의미를 좀 함축하고 있어요.
음.
우리가 retail가 얼마예요?
음.
라고 하는 그 의미가 retail에 함유되어 있다는 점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몇몇 라부부 피규어들이 retail for twenty to thirty dollars, 이십에서 삼십 불, 한화 뭐 삼만 원, 사만 원에 팔리는 동안에 컴마가 있죠. 넘어가요. Limited editions. 이건 다 아실 것 같아요. 이거 limited edition이야, 한정판이야.
제한된 이란 뜻인데 이게 한정판이란 뜻으로 쓰이잖아요. Limited edition들은 can fetch 이런 가격에 팔릴 수가 있습니다. Hundreds or even thousands of dollars.
음.
수백, 수천 달러에 팔릴 수가 있습니다. On 어디에서? 아까 우리 또 cashing in on 했잖아요. On 어디 어디에서 resale platforms 중고, 재판매, resale하는 플랫폼들에서 like, like는 보통 비유한다는 뜻인데 뭐 마치 뭐뭐처럼 뭐 어디 어디에서 해서 그걸 꾸며주는 단어로 쓰이거든요. Like StockX and eBay. 어, eBay나 StockX 같은 resale 플랫폼에서 이렇게 limited edition들은 수백, 수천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음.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이거를 실제로 미국 기사에서도 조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정말 이 현상에 대해서 많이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한번 지금까지 배웠던 단어 복습해 보도록 할까요?
네.
자, 일단 한 번 지금까지 배웠으니까 다시 한번 듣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While some Labubu figures retail for twenty dollars to thirty dollars, limited editions can fetch hundreds or even thousands of dollars on resale platforms like StockX and eBay.
그럼 단어 리뷰 해보려고 하는데요. Retail for 뭐였죠?
얼마에 팔아요, 이거? 정가 얼마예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근데 그럼 이거 할인 얼마 깎아줘요?
이게
이거 어떻게 해요? 깎아줘요.
뭐 discount please? 네, discount.
Discount please? 오케이요.
어 그리고 아, 한 가지 기억하면 좋을 거. sale.
Sale.
우리 한국에서 이거 세일해요 많이 하잖아요.
음.
일단은 세일은 영어로 팔다, 팔리다.
판매하다. 음. For sale. 음. 지금 팔고 있어요.
그쵸?
네.
근데 영, 영어에서 할인되다는 discount.
Discount.
그리고 어 근데 막상 미국에 가서 쇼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좀 상식이나 일상에서 좀 알 수 있는 건데 이런 단어도 있어요. 뭐 buy one, get one free.
음.
뭐 buy one, buy two, get one free 이런 게 있어요.
음. 근데 미국에 가 보니까 buy one get one free 같은 거는 거의 없고 buy one get one fifty percent off 뭐 이런 식이야.
네. 그럼 뭐가 더 있어요? 아, 그쵸.
음.
꼭 조건을 달아요, 미국이.
음, 음.
그래서 한 개를 사면 오십 퍼센트 할인해준다. 한 개를 사면, 그쵸.
어, 하나를 하나를. 어.
한 개를 사면 한 개를 뭐 더 준다. 이런 방식으로.
그니 아니야. 아예 하나를 더 줘야지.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한국처럼 세일 하고 적어놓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할인에 대해서 적어놓는다라는 점은 좀 기억해 놓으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
뭐야 그게.
Limited.
Limited 한정판.
좋습니다. Fetch.
이거는 숨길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아니, 시청자분들 지금 머리 좀 잘못 기억해요. 어떡해요.
어, 팔리다. 네.
좋습니다.
패, 패치하다 프로그램을.
네, 패치되다, 팔리다, 또 데려오다, 가져오다 라는 뜻이라서 여러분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네. 네.
자, hundreds or even thousands of dollars.
수백 수천 달러.
좋습니다. Resale platform.
이거는 중고 판매 플랫폼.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한 개 단어 복습해 봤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단어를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면서 앞서 있었던 본문 한번 쭉 읽어보면 도움 되실 것 같은데 또 블로그에 학습지 올려주시잖아요.
아, 네. 제가 블로그에 학습지 올려드리고 있고 고정 댓글에 보면 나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학습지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꼭 해보세요.
꼭 해보세요. 네.
<laughs>
그러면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안녕!
안녕!